여러분 안녕하세요. 벌써 3월이에요. 3월이면 이제 취업한 병원에서 슬슬 웨이팅 끝나고 일하러 와라 하고 부름을 받을 때가 된 것 같은데요. 제가 또 외래, 특수파트, 병동 경험이 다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처음 입사할 때 보통은 원티드 부서라고 하죠. 자기가 어느 부서에서 일을 하고 싶은지를 적어내게 되는데요. 이쯤 되면 어디를 가야 될 고민이 참 많으실 텐데 제 경험을 통해서 그 부서들의 장단점에 대해서 공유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해당 부서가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장단점을 가지고 있는지 실습 때만으로 다 파악하지 못했던 그런 점을 제가 잘 알려드리면 부서를 선택하는데 제 경험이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이번 영상을 만들게 되었어요. 저는 외래, 병동 그리고 특수파트 모두 대학병원에서의 경험이기 때문에 대학병원 기준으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장단점에 대해서 비교하기 전에 먼저 간호사 하면 따라오는 게 바로 3교대죠. 그래서 3교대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해볼게요. 가장 큰 특징은 주말이나 공휴일이 나와는 아무 상관없는 그런 근무 형태예요. 3교대를 선택하는데 중요한 건 자신의 생체 리듬이 이 3교대를 잘 버텨낼 수 있는지를 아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이제 사실 오프 개수만 보면 3교대가 더 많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냥 주말 공휴일 개수랑 그리고 3교대에서 오프로 쉬는 개수랑 비슷한 달도 있거든요. 왜냐면 인력이 부족하다든지 누군가 병가를 길게 나간다든지 하는 그런 변동사항이 있어서 범표가 구려진다면 말이죠. 근데 이런 상황이 굉장히 자주 발생을 하게 돼요. 이제 3교대 근무를 하면 언제는 낮에 출근하고 언제는 오후에 출근하고 또 언제는 내가 밤에 출근하기 위해서 낮에 잠을 자야 되고 뭐 이런 일이 굉장히 자주 일어나는데요. 여러분 지금 아, 나는 맨날 새벽 늦게 자가지고 아침에 너무 피곤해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근데 3교대를 하면 아, 난 그냥 그렇게 규칙적으로 새벽에 늦게 자는 그 삶이 그리워 라고 할 수도 있을 만큼 3교대가 되게 힘들답니다. 이제 내가 자고 싶은 시간에 잠들지 못하고 아, 내 근무가 내일 이러니까 나는 언제 잠에 들어야 돼 이렇게 근무 상황에 그런 나의 수면 시간을 맞춰야 되는 게 가장 힘든 점인데요. 뭐 낮에는 아예 잠을 못 자는 그런 선생님들도 있을 거고 뭐 근데 나는 머리만 대면 잔다 이런 선생님들은 사실 상관없을 수도 있어요. 이런 분들에게는 3교대가 정말 잘 맞을 수 있다 하는 거에 대해서 말을 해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는 나는 연속해서 주 5일을 근무하는 게 너무 힘들다. 5일 연속으로 아침에 눈을 일찍 떠야 되는 게 너무 힘들다. 그리고 off가 night off더라도 나는 그 개수가 주말 공휴일 쉬는 개수보다 하나라도 더 많으면 그걸로 만족한다. 뭐 이런 선생님들 혹은 아, 그리고 나는 일정한 시간 아니어도 그냥 머리만 대면 자니까 상관없어. 그리고 이브닝 출근이면 출근 전까지 잠만 자다가 일하러 가는, 그러니까 일잠 일잠 이렇게 하지 않고 자신의 시간을 잘 통제할 수 있는 선생님들 있잖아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가지고 취미생활을 잘 즐길 수 있다. 그런 능력이 있는 선생님들이라면 3교대가 잘 맞을 수 있어요. 또 이제 평일에 쉬는 날이 있다 보니까 hot place들을 남들은 주말에 막 줄 서서 가는데 자기는 웨이팅 없이 그런 걸 즐길 수 있는 그런 장점도 있답니다. 이제 뭐 3교대 남들 다 하는데 나도 할 수 있어. 그리고 나 간호사인데 3교대 해봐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선생님들은 이제 과를 선택하시는데 집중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각자 3교대 근무가 나랑 맞을까 안 맞을까에 대해서 고민해보는 시간을 잠깐 갖도록 하고요. 전 우선 3교대에서 자유로운 그 외래 파트에 대해서 먼저 소개를 해드릴까 해요. 이제 물론 외래 파트는 처음 입사하자마자 가는 경우는 제가 잘 못 보긴 했는데, 이제 외래의 제일 두드러지는 특징은 3교대가 아닌 그런 근무 형태라는 거죠. 이 부분 때문에 이러한 장점이 3교대에 지친 그런 간호사 선생님들이 이제 외래로 가고 싶어하는 가장 큰 이유라고 할 수 있겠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3교대 하면서 잠은 되게 잘 잤어요. 저도 머리만 대면 자는 스타일이라 제가 3교대가 되게 잘 맞을 줄 알았는데, 이제 생리 주기가 깨지고 뭔가 나이트 하고 일어났을 때 몸이 되게 힘든 그런 몸이 붓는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요. 근데 이게 3교대를 끝내고 외래 생활을 하니까 바로 낫더라고요. 바로 생리도 규칙적으로 하고, 이제 저는 생체 리듬이 3교대와는 맞지 않는 사람이었던 거죠. 그리고 또 외래는 이제 3교대를 하면서 잊고 있던 그런 주말이 있는 삶, 공휴일이 있고 연차를 쓰고 남들이 쉴 때 나도 쉬고 이런 거를 느껴보면서 조금 아, 매력적이다. 공휴일을 쉬는 게 또 나름 되게 좋은 거였구나 하는 거를 다시 느낄 수 있었고요. 그리고 외래는 또 그날 진료나 아니면 검사 스케줄이 미리 정해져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업무량이 예측이 돼요. 이제 내일 예약 스케줄 보면 예약이 몇 개네 하는 걸 보면서 내일 뭐 좀 더 바쁘겠다 아니면 좀 덜 바쁘겠다 하는 거를 미리 생각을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이제 외래 파트는 돌아가면서 식사 시간이나 휴게 시간이 조금 보장되는 편이에요. 그래서 아, 밥 못 먹고 일하는 건 정말 병동 간호사뿐인가 하는 생각을 참 많이 했답니다. 이제 이런 장점들과 달리 뭐 아침 잠 많은 선생님들은 늘 아침 일찍 출근해야 되는 그런 단점이 될 수도 있어요. 외래 근무가. 또 이제 단점으로는 또 외래 진료를 하러 오시는 환자분들, 또 검사실에 오시는 환자분들은 정말 많은 수의 환자분들이 오세요. 하루에 몇백 명이 되는 환자분들을 상대해야 되니까 또 그만큼 다양한 진료과에 해당하는 환자분들이 많이 오게 되는데요. 이제 대학병원이 복잡하기도 하고 오시는 환자분들의 중증도도 높잖아요. 그러니까 환자분들이 그 검사하러 오거나 진료 보러 오는데 그 대학병원에 갖는 그런 기대치가 굉장히 높아요. 또 아파서 병원에 다들 오잖아요. 그래가지고 남들보다 조금 더 빨리 자신이 검사 받거나 진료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또 굉장히 많답니다. 물론 저희도 그런 마음을 너무 이해하고 빨리 해드리고 싶지만 검사 스케줄이라는 게 제가 아까 말했듯이 미리 몇 달 전부터 예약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날 하루 스케줄이 정말 가득 차 있거나 혹은 오버되거나 이런 수준이거든요. 그래가지고 또 이제 한 분을 진료나 검사하는데 필요한 그런 최소 시간이 있잖아요. 그런 데서 이제 빨리 해달라 하는 것에 대해서 컴플레인을 굉장히 많이 듣게 됩니다. 이제 많게는 정말 수백 명의 환자분들을 하루에 보게 되는데 그런 컴플레인을 듣게 된다면, 근데 하루에 그게 몇 개씩 된다면 그것도 정말 기가 빨리는 근무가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환자분들이 많은 만큼 금방금방 스쳐 지나가는데 이렇게 짧게 보는 환자분들과 간호사와는 약간 라포 형성이 되게 어렵잖아요. 그래서 뭐 그런 데서 오는 뭐 폭언이나 심적으로 힘든 부분도 하루에 굉장히 여러 번 있을 수 있답니다. 이제 외래의 장단점에 대해서 말해봤고요. 이제 외래를 제외하면 특수 파트나 병동이 있잖아요.
제가 특수 파트나 병동 장단점에 대해 소개해드리기 전에 해주고 싶은 말이 꼭 있어가지고 해볼게요. 이제 원티드를 생각하기 전에 이걸 정말 짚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인데, 특수 파트와 병동의 가장 큰 차이점은 인력수예요. 근무하는 사람이 상대적으로 특수 파트에 더 많고 병동에 더 적을 수밖에 없잖아요. 이제 뭐 세상은 넓고 또라이는 많으니까 예를 들어 100명이 근무하는데 특수 파트에 100명이 근무를 해요. 근데 2명이 이상해요. 근데 나는 남은 98명과 잘 지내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수가 이렇게 많으면은 아, 저 2명이 이상하다 이렇게 되거든요. 뭐 그 사람들과 일을 하는데 부딪히진 않겠지만 상대적으로 제가 그런 이상한 2명을 많이 신경 써가면서까지 일을 해야 되는 그런 구조가 잘 되지 않는데, 이제 병동은 간호사 수가 15명, 20명 뭐 이렇다고 해요. 그랬을 때 뭐 데이 4명, 이브닝 4명, 나이트 3명 이렇게 근무를 하면 하루에 거의 그 병동의 절반의 선생님들과 같이 근무를 하잖아요. 근데 만약에 그 15명 중에 2명이 또 이상하다고 해볼게요. 제가 같이 일을 하던 아니면 인계를 받던 아니면 인계를 주던 이렇게, 그러면 내가 그 2명과 마주쳐야 되는 그 경우의 수가 훨씬 많아지잖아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이제 그 사람과 너무 자주 볼 수밖에 없으니까 사람들이 그리고 또 함부로 이 사람이 이상하다 이렇게 말을 하지 못해요. 왜냐면 매일 봐야 되는 동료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모두와 잘 지내려고 노력할 수밖에 없고, 제가 뭐 그 사람에 맞추려고 노력을 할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인간관계에서 오는 스트레스가 아무래도 좀 더 할 수밖에 없지 않나 그런 생각을 했답니다. 자, 이제 여기까지 말을 했으면 이걸 보고 특수 파트를 가야 되나 병동을 가야 되나 이걸 생각한 다음에 내과를 가냐 외과를 가냐 이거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사실 제가 이런 말을 하는 건 또 제일 좋은 걸 고를 수도 없고 또 나에게 정말 100% 맞는 부서가 있지 않다라는 걸 말해주고 싶어가지고 이 말을 꺼내게 됐어요. 내가 좋아하는 게 뭐지를 생각하기보다는 내가 진짜 견딜 수 없는 거를 빨리 버리는 게 더 중요한데요. 나는 3교대를 절대 못할 것 같은지, 아니면 나는 그렇게 나랑 안 맞는 사람이랑 근무가 자주 겹치는 그런 게 싫은지, 아니면 나는 맨날 맨날 그 평생 죽을 때 직장 생활 끝날 때까지 매일 아침 빨리 일어나는 게 싫은지, 또는 나는 환자와 뭐 라포를 잘 쌓을 수 없는 그런 응급실이나 외래가 싫은지, 아니면 한 환자를 오랫동안 며칠 동안 계속 보는 그런 병동이 싫은지, 이렇게 이런 많은 질문들 중에서 자신이 가장 못 견디겠는 거 있잖아요. 그거를 일단 하나 골라오세요. 숙제고요. 이제 병동과 특수 파트의 장단점은 제가 영상이 길어져가지고 다음 영상으로 바로 들고 올게요. 다음 영상에서 곧 만나요. 안녕.